자, 백, 하체 hold. 네, 두 번째 딛고. 아니죠. 바로 휘두르지 말고 백스윙이 하나고 다운스윙이 둘이고 팔로우가 셋 해볼게요.
네. 아, 네.
백, 하나, 딛고, 보내고, 스톱. 근데 보낼 때 손이 한 귀 높이까지 올라간다고 보시면 되게 좋아요.
음, 네.
그리고 피니시 하고 이제 그 다음에 돌아가는 거예요.
아, 뭐, 발이요?
body가, 상체가. 그러니까 이게 그 네 번째 단계가 어드레스 한번 다시 한번 해보시고.
아, 그럼 팔은 이제 그냥 자연스럽게 따라가는 거네요.
그렇죠. 팔에 의해서. 맞아요. 맞아요. 관성이죠. 관성.
네.
하나 했잖아요. 그러면 이제 왼쪽 발에 pressure 주고, 그 다음에 왼쪽 무릎하고 골반이 이제 꼬여 있잖아요.
네.
왼쪽이. 그래서 여기서 풀리고 나갔죠.
네.
그러면은 여기서 홀드가 좀 될 거예요. 그럼 여기도 좀 텐션이 있어요.
네.
오른팔하고 오른손하고 서로 separation이 됐으니까, 분리가 됐으니까. 그래서 돌고 싶지 않으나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관성이라고 하잖아요.
네.
그러면 이 채가 등에 닿으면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른발 돌지 마세요.
네. 네.
이렇게 그냥 쭉 안 돌고 싶어도 돌아가지는 약간 그런 패턴이라고 볼 수 있죠.
네.
자, 백스윙 크게 하나, 쭉. Good shot. 스톱. 기다리세요. 이때 이제 시선은 조금 더 목표를 좀 봐도 괜찮죠.
음,
스윙 가서 스윙, 스냅. 와, good shot. 그렇게 가야 돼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오른 어깨 뒤, 왼 어깨 뒤 이렇게 움직이라고 했잖아요.
아, 네. 네.
그쵸? 그런데 자꾸 백스윙 때 오른 어깨 옆으로 가니까 정면에서 보면은 이게 스웨이가 계속 있어요.
아, 네.
이렇게 이렇게 옆으로 갔다가 또 옆으로 <laughs> 갔다가. 그러니까 지금 이 느낌이잖아요. 이 느낌. 뭐 남들이 봤을 때는 이제 오른쪽으로 갔다가 왼쪽으로 갔다가 아, 나 체중 이동 잘하는데 이렇게 느낄 수가 있는데 옆에서 보시면 위험하니까 자, 이쪽에서 이렇게 스웨이가 아닙니다.
네. 네.
그러니까 오른 어깨가 항상 높아.
음, 네.
근데 뭐 물론 공은 또렷하게 볼 수 있겠죠.
네.
어.
아, 진짜 그러네요. 생각해보니까.
그죠? 올라갈 때는 오른 어깨가 뒤로 이렇게 좀 많이 빠져주고, 그쵸?
음, 네.
그리고 왼쪽 어깨가 뒤로 둘 이렇게 빠져주는 거지. 확 빠져도, 그러니까 오히려 이게 버팀목이 돼야 돼. 이 다리가 힘이 빠지면 안 돼요. 딱 피고 오히려 이게 체중 이동을 더 잘 되게 되는 버팀목이야. 근데 계속 돈다라는 명목으로 그냥 돌아버리니까 빠집니다. 오히려 자꾸 더 뒤로 와요.
네.
이건 넘어졌다라는 표현이죠. 다시 한번 더 어드레스. 그래서 이 다리를 버팀목 삼아서 백, 턴. 얘를 밀어줌으로써 오히려 이제 상체 회전이 더 잘 된다.
네.
이렇게 평가를 우리가 할 수가 있는 거죠. 팔. 와, 어때요?
다르죠?
임팩트 다르.
네, 그렇게 약간 팔로. 그러니까 훨씬 네, 스피드도 빨라지고. 네. 이쪽 팔꿈치로 여기를 당겨보세요. 이게 백스윙이죠. 그럼 여기를 좀 가슴을 열어보세요. 얘를 좀 높이 정면 바라보시고. 다시 한번 더 어드레스. 자, 백스윙 하나 쭉 이렇게. 이것도 이제 백스윙이죠.
음, 네.
그죠? 다시 하나 백스윙 스톱. 그렇지. 하체 오다리. 네, 다시 한 번 더. 백. 근데 왼손은 왜 가요?
아, 이렇게 있어요.
왼손 그대로 있으면 되죠. 네, 이게 백스윙이죠.
아,
하나, 백. 그렇지. 그러니까 얘만 백스윙이라고 해서 이제 우측으로 그 회원님이 하시는 건 이거잖아요.
네.
이렇게 간단 말이야. 백스윙, 다운스윙 약간 이 느낌이라면 여기서 이게 백스윙이고 이게 다운스윙이니까 다시 한번 백스윙 하나 뒤로. 네, 기우뚱 할 필요도 없고.
음,
그러면 이제 왼쪽도 뒤로 쭉 이렇게.
아, 아, 펴져요.
그러면 왼무릎 펴져요, 안 펴져요? 네, 이거를 얼리 익스텐션이라고 안 해요. 팔꿈치 들고. 다시 한 번 더. 자, 백, 백스윙부터 엉덩이 빼시고 백, 그렇지. 높이 둘, 다운, 빵. 이렇게 가는 거지. 다시 한 번 더. 백, 쭉, 빵. 빵이 좀 약한데? 이걸 좀 올려서. 그럼 여기랑 여기랑 다 같이 많이 써야 돼요.
음, 네.
뒤로 이렇게 쫙 빠져주셔야 하니까. 라스트 하나, 빵. 이렇게 쳐야 돼. 둘, 셋, 빵. 여기가 막 확 빠지는. 그러니까 버텨야죠. 여기 다리가 힘이 없어, 힘이 없어. <laughs> 다시 한 번 더. 다시 어드레스 올라가시고 백, 둘, 빠져. 확. 그렇지. 이렇게 빠져주시면 훨씬 더 좋죠. 자, 풀스윙은 안 하셔도 괜찮아요. 하나, 빠져. 오, 얼굴 좀 서도 돼요. 너무 그렇게 막 기울기 유지하려고 하지 마시고 훨씬 더 방향 좋죠. 강력하게 빠져줄게요. 하나, 빵! Good shot! 자, 오른쪽 어깨가 뒤로 이렇게 좀 빠져주는 느낌이에요. 맞나요? 평소 느낌?
평소에요?
네.
안 그러죠?
안 그러죠? 이게 시선이 계속 공반 봐요.
네.
이렇게.
아, 아,
이렇게. 맞나요? 지금?
네. 네, 아니죠, 그게. 아,
계속. 그래서 살짝 내 시선에서 곁눈질로 봐도 돼요.
네.
이게 내가 이렇게 빠져서 살짝 내 얼굴이 살짝 이렇게 좀 돌아가도 어때요?
네.
다 눈 안에 다 들어와요.
네. 네.
꼭 내가 이렇게 또렷하게 봐야 이게 백스윙이 맞는 게 아니고, 마찬가지로 치고 나서도 시선이 이 왼 어깨나 가슴이 그냥 정면을 보겠다.
네.
정면 보셔도 돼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아까 밴드 당겼던 것처럼 오른 어깨 뒤로 빼주고, 자, 왼 어깨랑 골반 두 개 같이 빼볼게요. 여기랑 턴. 저쪽을 봐야 돼요.
네.
저쪽을. 엄지발가락으로 지금 버티고 있잖아요.
Good shot. 괜찮죠?
네.
어, 되게 간단하잖아요. 일단 쉽게 표현하면은 그냥 오른쪽으로 팔, 가슴이 돌았잖아요.
네.
오히려 회원님이 아까 했던 거는 이렇게 가니까 몸통 회전을 못 한 거잖아요. 그래서 가슴 회전을 다 한다라는 전제 조건에서, 자, 팔만 좌우로 움직여 볼게요. 자, 하나. 어때요? 가슴도 돌죠. 우양우 하면서 이렇게 팔 좌우로 움직이다가 휘둘러, 휘둘러, 휘둘러.
네.
자, 돌아. 오른발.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그쵸? 가슴이 안 돈 거 아니잖아요.
네.
오히려 아까 건 이거였고. 그러니까 남들이 봤을 땐 체중 이동 되게 잘 되는 것처럼 보일 수 있는데 그게 아니라 하나, 팔만, 오른쪽, 왼쪽.
음, 네.
자, 여기서 오른발 돌아볼게요. 내려올 때, 자, 돌아. 그러니까 팔이 좌우로 움직이다가 도는 거예요. 그러니까 팔과 몸의 싱크와 조화가 딱 맞아 떨어지면 되는 거죠.
네.
멈추지 말고. 둘, 셋, 넷. 자, 돌아. 그렇지. 그게 스윙이에요. Good shot.